Or taxi, takeoff and landing, either in an overhead bin or in a bag under the seat in front of you. Once the fasten seatbelt sign is off, you may use these devices when set to airplane mode. This is a non-smoking flight. This means smoking on board.
지금 잔담 가는 기차를 탔는데 잘못 타가지고 갑자기 메트로를 타게 됐고, 메트로 타다가 지금 다시 잔담 가는 기차 환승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어떡해. 당연히 한국 사람들 타길래 중앙역 쪽으로 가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더라고요. 안개 자욱한 외딴 이름 모를 역에서 정처 없이 다음 차를 기다리고 있어요. 진짜 이상하다. 음...
그래도 다행히 새벽에 도착해가지고 뭐 길을 잘못 들거나 기차를 타, 잘못 타거나 해도 별로 그렇게 시간적으로 압박이 없으니까 그냥 프리하네요. 티켓도 레지온 티켓 일 일권으로 샀기 때문에 그냥 뭘 잘못하더라도 다시 찍고 타고 하면 되니까 크게 데미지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안개 무슨 일? 음, 날이 좀 좋아졌으면 좋겠는데 좀 안개도 있고 기온도 우리나라보단 좀 낮아가지고 약간 스산한 느낌이 드네요. 이십칠 분에 온다고 해서 아직 조금 더 기다려야 돼요. 근데 제가 막 길 헤매고 있고 하니까 네덜란드 사람들 되게 친절하더라고요. 그냥 내가 물어보지 않아도 헤매고 있으니까 어디 가는지 어, 못하면 된다고 얘기해주고, 오, 이미지가, 네덜란드 이미지가 좋아졌어. 그 전까지는 별로 그냥 좋지도 싫지도 않고 그냥, 그냥 별로 크게 관심이 있던 나라는 아니었는데, 오, 사람들이 너무 친절하더라고요. 드디어 잔담 가는 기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음. 오, 이 층 기차예요. 이 층 자리에 앉아볼까 해요. 음. 드디어 잔담역 도착했습니다. 야, 귀여워. Cute, cute. 와, 진짜 레고마을 맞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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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 주는 거 너무 신기해요. 저렇게 차가 다니면서 물을 주고 있는데, 그래서 도시가 정원 관리라던가 조경 같은 게 잘 돼 있나 봐요. 오, 이만큼 걸어왔어요. 이른 시간이라 한적하고 되게 사색에 빠질 만한 그런, 그런 느낌의 거리. 지금 모네 뭐 작품 있는, 모네가 이 잔담에서 그림을 그렸었나 봐요. 그래서 그 진품은 아닌 것 같고 사본을 전시해 놓은 곳이 있다고 하는데 사실 열두 시부터 여는 거라 지금 시간이 이르니까 안 열었을 텐데 그쪽에 약간 운하 같은 식으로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 지금 가고 있어요. 살짝 출출해서 여기 페스츄리 가게 있길래 한번 가보려고요. 뭐 맛집인지 그 뭐 그런 건 잘 모르고 눈에 띄어서 한번 들어가 보려고요. 불어로 돼 있어서 뭐가 뭔지 잘 모르겠는데, 음, 불어로 돼 있어서 뭐가 뭔지 잘 모르겠지만 그냥 맛있어 보이는 걸 하나 살까요? 음, 가격대가 꽤 있어. 싸진 않아요. 오, 여기 운하가 보이네요. 의자도 있어서 여기서 빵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음, 약간 녹조, 녹조 라떼 같이 녹조가 조금 있어 지저분해 보이긴 하는데 멀리서 보면 좀 운치 있긴 하네요. 저기 보면 모네가 여기 배경으로 그림 그린 거 저기 그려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당겨볼까? 저렇게 조긴 것 같아요. 근데 어차피 안 열었을 거니까 보진 않을 거고 그냥 이렇게 빵이나 먹고 다시 역으로 돌아가서 잔세스칸스를 갈 거예요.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 같은데 아직 오픈을 안 해서 문이 닫혀 있어요.
아, 빵은 맛있었어요. 위에는 약간 소보루 같은 느낌이고 속에는 사과랑 복숭아 같은 거 약간 졸인 거? 졸인 거 필링으로 넣, 넣고 페스츄리 그 파이에다가 구운 그런 빵이었는데 음, 맛있었어요. 따뜻해가지고 맛집이었나 봐요. 우연히 얻어 걸린 집이 맛집이면 기분 좋죠. 빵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뭐 그렇게 아무 빵이나 잘 먹긴 하는데 그래도 맛집이었다는 거. 원래 역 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기차 타고 가려고. 근데 기차역에서 내려도 한 이십 분 정도 걸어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마침 여기 조금만 걸어가면 버스가 있어가지고 그 버스 타면 이제 버스 내려서는 한 삼 분 정도 걷는 거여가지고 버스 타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다시 되돌아서 가고 있어요. 이렇게 버튼 눌러줘야지 신호등이 켜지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신경 써서. 버스 정류장 거의 다 왔어요. 어허, 거리가 제법 있었어요. 또 한 십 분 정도는 빠른 걸음으로 걸어온 것 같아요. 여기서 삼백구십일 번 타고 갈 거거든요. 음흠. 구 분 후에 온다고 돼 있네요. 잔세스칸스 버스 정류장 내려서 걸어가고 있어요. 이 풍차 있는 데로 먼저 가보려고요. 음, 박물관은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풍차 있는 데를 우선 가겠습니다. 오호, 풍차 보여요. 어, 근데 생각보다 풍차가 몇 개 없네? 저쪽으로 좀 가보면 다르려나? 생각보다 그렇게 풍차가 많진 않네요.
Rolled mould is placed into a copier machine and two blanks are pinned in alongside it. Then the lathe grinds into gear, shaping the wooden blocks by mimicking the mold's shape.
어, 미피 너무 귀엽다. 이 나막신.
The company's eight copiers turn four thousand blanks into two thousand pairs of clogs each day. The blanks now truly resemble shoes, but you wouldn't get your feet in these.
얘네들 뭐지? 양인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 어머나, 까마귀. 여기 치즈 공방 같아요. 들어가 봐야겠어요. 오, 가짜 소. 어, 이거는 모형이고 여기 진짜 치즈 파는 데도 있네요. 치즈는 어차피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고 구경만 하다가 갈 거예요. 어머니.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데서 치즈 사가면 너무 좋겠다.
오, 물하고 풍차가 같이 보이니까 이제 조금 멋있네요. 아까 저쪽에서는 꼭 땅 위에 있는 거 풀이랑 같이 있으니까 약간 멋있다기보다는 폐허 같은 느낌이었는데 지금 오, 여기 오, 확실히 이런 그림이 멋있죠. 트램 탔습니다. 어, 주말이라 사람이 많네요. 홍림 무한리필이라고 해서 와봤어요.
고흐 박물관에 왔어요. 원래는 네 시로 예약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오늘 일정이 조금 일찍 끝나가지고 또 다른 데 가기는 좀 그래서 들여보내줄 수 있냐고 물어봤더니 들어가라고 해가지고 일단은 들어왔거든요. 고흐 박물관을 일단은 보고, 사실은 이게 오늘 마지막 일정이었는데 아직 일정이 <laughs> 이렇게 일찍 끝날지 몰라가지고 일단 박물관을 보고 운하 정도 구경하고 뭐 그러고서 공항 가면 될 것 같아서 일단 박물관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담광장이 너무 돗대기 시장 같아가지고 어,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저는 좀 운하도 보이고 한적한 카페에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시려고 아까 트램 타고 오면서 보니까 중간 정도에 좀 괜찮은 데 있는 것 같아서 다시 트램 타고 그쪽에서 내려볼까 해요. 틈도 없는 건물들이 약간 암스테르담의 상징 같은 그런 느낌? 어떻게 저렇게 틈도 안 주고 따닥따닥 붙어서 지었는지. 파티하나 보다. 보트 타면서. 완전 부러워.
요 운하 근처에서 커피를 한잔 하려고 했는데 거의 밖에 자리는 다 자리가 다 차서 없기도 하고, 이렇게 view가 괜찮은데 생각보다 커피숍이 없어요. 저 골목 안쪽에는 좀 있는데 굳이 골목 안쪽에서 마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보는데, 뭐지, 우리나라 같았으면은 <laughs> 한 집 걸러 한 집 커피숍이 있었을 텐데 여기는 별로 없어서 일단은 그냥 운하 구경하면서 걷고 있는데요. 중앙역 쪽에 가서 커피를 마시던지 아니면 공항 가서 마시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뭐가 없을 것 같아. 포르투 도착했고 지금 볼트 잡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음, 포르투갈이 택시비가 좀 상대적으로 저렴해가지고 볼트를 부르면은 지금 제가 잡은 건 십사 유로 정도에 잡았으니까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니어가지고, 물론 버스 가는 것도 있고 뭐 지하철도 가는 게 있기는 한데 아, 짐도 너무 무겁고 해서 일단 볼트를 타고 갈 겁니다. 여기는 나이스 웨이트 호스텔 패밀리 룸이에요. 원래는 더블룸으로 예약을 했었는데 뭐 착오가 있어서 쉐어 룸 같은 걸로 됐다고 그러면서 자기네들이 그냥 이거 패밀리 룸으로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졸지에 패밀리 룸을 혼자서 묵게 됐어요. 근데 뭐 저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더블룸이나 패밀리룸이나. 그치만 쉐어 룸에 묵으라고 했었으면 정말 화가 났을 텐데 다행이다 싶네요.